어, 월별, 그죠? <clears throat> 이게, 어, 하건충 선생이라고 사실은 이제 그 선생님 이론에서 나온 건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백민 선생님이 좀 이거를 차용을 하고, 또 저기 그 낭월 스님이 또 이 이론을 좀 차용을 하고, 근데 이제 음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 선생님의 이론에서 사실 이게 나오는 거고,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월은 다시 한번 복습해요. 연, 월, 일, 시, 요렇게 이제 팔자가, 사주팔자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여기가 이제 정관의, 정관궁이라고요. 여기가. 어, 여기는 표현궁이라고 그러잖아요. 월간은 표현, 그 사람의 표현의 궁. 그래서 어, 표현궁, 표현, 식신 궁이다. 음, 네. 이제 이렇게, 어, 이게 이제 편재궁이고, 음? 정인의 궁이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음? 정재궁이고, 어, 정인 편인, 어? 여기가 이제 비겁의 궁이죠. 맞나? 네, 그렇습니다. 이거 이제 상관의 궁이고, 자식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정관궁, 여기가 이제 사회, 직업이 이제 월지에서 나온다. 그리고 이제 나가 일간이잖아요. 나랑 제일 가까운 거는 보면은 뭐겠어요? 일지가 사실은 제일 가까운 거예요. 일지가. 그래서 이 사주에서 나를 나타내는 거는 사실은 일주가 제일, 일주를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최소한 오십일 퍼센트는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어쨌든 이 이론에서 다 나온 거다라는 걸 아시고, 음, 내한테 제일 가까운 건 뭐예요? 그러니까 일지. 그 다음은 일간에 제일 가까운 건 얘 둘이고, 얘 둘이에요. 얘 둘. 그렇잖아요? 월지가 아니고. 근데 우리가 왜 월지를 중요하게 보느냐? 이제 격국 때문에 그런 건데, 이제 격국을 차지하고라도, 어, <clears throat> 음, 이 글자들이 뭐, 어? 다 뭐, 이 월지의 영향을 받더라 이거예요. 월지. 얘들이 중요한데, 얘들이 다 뭐, 이 월지의 영향을 받더라. 월지의 영향을. 음.
그래서 월지를 중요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사회궁, 사회는 어, 이 월지에 어, 어쨌든 사회궁, 내가 나의 환경을 정하는 궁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관이다. 여자한테는 정관이 남편이잖아요, 남편. 음. 그래서 이게 우리가 사주풀이를 할 적에는 배우자 궁이 어디예요? 일지거든요. 일지. 어, 그거랑 지금 내가 남편을 월지로 놓고 하는 거랑은 어, 이 개념이 조금 다르다. 그건 아셔라. 아시겠죠? 어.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를 일지로 놓, 일지를 보고, 아, 이 사람의 배우자는 어떤 배우자겠다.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가, 배우자랑 이 사람의 관계가, 아, 월지를 놓고 보는 것도, 어, 맞다. <laughs> 그 정도로 말, 여기 제가 이 자다 채널에서는 명리의 뭐 이론적인 이런 거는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냥 결과만 놓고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지난 인묘진 했네, 인묘진. 그럼 이제 사오미 해야죠. 자, 어, 월지가 사월이고, 그죠? 일이 되는 거죠. 요가 일간이고, 월지고, 월지가 사월, 사월, 오월, 미월, 축월 이렇게 하면 되겠네. 축미월은 같이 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사실은 또 일간별로 달라질 수 있죠. 갑목일간이 사월일 때, 을목일간이 사월일 때, 어? 어, 병화, 병화일간 여성이 사월에 태어났을 때, 정화일간 여성이 사월에 태어났을 때, 이런 것들 다 달라질 수 있죠. 어. 근데 이제 그것까지 하면은 너무 길어지니까, <laughs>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어. 그래서 우리 마음이라는 게 복잡하잖아요. 그죠? 칼로 무 자르듯이 탁 잘라서 이 사람은 이래 말할 수는 없는 게, 어, 이런 기본 성향에 이제 월별로 다시 또 들어가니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병화일간이, 병화일간 여성이 사월에 태어났다. 그럼 일단 사월이라는 거에서 기본적으로 이 남편과의 관계에서, 어, 좀 남편에 대한 어떤, 어, 남편이 뭐라 해야 되나? 어, 좀 나를, 뭐요? 남편이 나를, 일단, 이거 어때? 자, 사월은, 음, 남편에 대한 어떤 어려움, 남편과 좀 가까이 하려 해도 뭔가가 좀 이게 가까이 하려면은 뭔가 트러블이 일어난다든지 좀 이렇게, 그러니까 가까이 하는 것보다는 약간 떨어져 있는 게 편해. 내가 마음이. 어. 아니면은 내가 남편 말에 굉장히 순종적이면은 되는 거예요. 큰 문제가 없어. 남편 시키는 대로 하고, 남편한테 내가 좀 순종적이고 남편에 내가 많이 의지하고 이런 식이면은 좀 괜찮아. 가령 이제 근데 이게 막 이게 병화일간의 사월생 여자다. 그러면은 어 그렇지 않 그런 심 그런 관계인데 또 나는 다른 한편으로 어 그런 남편에 맞서고 싶어하는 마음이 내한테는 또 있거든요. 네가 뭔데? 네가 뭔데? 하는 게 니랑 나랑 어? 내가 니보다 못한 게 뭐 있어서 너는 왜 항상 나를 어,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어. 또 그런 반발심이 같이 있다고요. 그래서 부부 생활이 힘들겠죠. 그래서 어, 이럴 적에는 각자 남편은 남편이라고 나는 내 일하고 어, 서로 간에 어떤 경계선을 보이지 않는 경계선을 다 그어놓고 서로 그 선을 안 넘는 거야. 그러면은 어, 부부 생활을 유지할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은 어, 기러기 부부하든지 뭐 그래야죠. 그러니까 한 집에 한 방에 같이 이불 덮고 살면서 그러면은 어, 남편보다는 내가 이 여자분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심하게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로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내가 수행한다 생각하고 어, 내 몸에서 사리가 나올 때까지 <laughs> 수행한다 생각하고 그러지 않는 이상 어, 힘들죠. 자, 어, 그 사월생, 사월에 태어난 여자들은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전부 다 그렇다기보다는 보편적으로 <clears throat> 음, 어떤 남편이다. 아, 남편이 좀 강압적이다, 내한테. 그래서 내가 좀 남편을 살짝 조금 뭐 좀 어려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더라. 그리고 어, 또 남편에 대한 그런 만큼 내가 어, 남편에 대한 반발심 이런 것도 상대적으로 커지죠. 음. 그리고 음, 네. 그래서 어, 내가 좀 어, 남편이 그러니까 좀 독재적인 성향이 있는 거죠. 독재자적인, 독재자적인. 그리고 내가 옳다, 내 말이 맞다, <laughs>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더라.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 하는 말을 좀 따르고 될 수 있으면 남편 말에 토 달지 말고, 아, 예, 아, 그래, 어, 알겠어. 그리고 직설, 남편한테 뭐 요구사항이 있으면 직설적으로 하면 안 되고 될 수 있으면 좀 돌아서 삥 둘러서 어, 하면은 또 남편이 들어주죠. 그러니까 어, 이 사월, 사월생 여자분들은 남편한테 뭐 부탁이 뭘 남편과, 그러니까 내가 아주 연약하고 여성스럽고 이런 여자 같으면은 오히려 관계가 좋을 수 있다. 남편은 내가 남자로서 내가 여자를 지켜야 돼. 아내를 내가 보호해야 돼. 이런 보호 본능이 있죠. 내가 남자로서 이 내가 가정을 이끌어야 돼. 내가 지켜야 돼. 우리 아내를 지켜야 돼. 이런 게 오히려 더 살아나는 거죠. 어. 그런, 어, 부부 관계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내가 아주 그 가정적이고 남편 술 먹고 들어오면은 다음날 그 뭐요 해장국 아침 일찍 일어나 끓여가지고 탁 남편 출근하기 전에 딱 대령하고, 어? 그래야 되죠. 그리고 또 남편이 뭐 국이 이리 짜 그러면서 <laughs> 막 불평불만 고생했는데 고생했다는 소리는 안 하고, 어? 그러더라도 아, 아 그럼 내가 다음에는 좀 덜 짜게 할게요 그러면서 그러면은 문제가 없다. 근데 어, 먹기 싫으면 때려쳐라, 숟가락 놔라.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밥상 없는 거죠. 문제가 생긴다. 음. 근데 오히려 그래서 부부싸움 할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어, 눈물을 흘리는 거다. 우는 거다. 울면은 또 약해지죠. 이런 남편은 울면은 약해져요. 그러니까 약자 앞에서는 좀 약해진다. 강자 앞에서는 강하고. 그러니까 내가 남편한테 좀 대들고 뭐 할수록 남편은 더 포악해지고 더 좀 폭력적으로, 그렇다고 막 폭력을 진짜로 쓴다는 말은 아니고 말이나 성질 내는 게 더 그렇더라. 그래서 항상 달래듯이 하는 게 상책이다. 음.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남편이 굉장히 또 어떨 적에 남편이 어, 남자답고 어, 아주 리더십이 있고 카리스마가 있고, 다른 한편 장점으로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다른 한편으로는 좀 어, 믿음직스럽고 남자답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조금 이제 부작용으로 나타나면 어떻게 독재자적이고, 어, 그죠? 너무 권위적이고, 어, 그리고 어, 자기 마음대로 뭐든지 가정을, 그죠? 어, 막 하려고 그러고, 어, 그런 거에서 이제 갈등이 생길 수 있더라. 음. 네. 여러분, 어, 요번 선거 잘 하셨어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합시다. 간단하게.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부관계의 기본적인 성향이 나타나더라. 그래서 오히려 남편이 이런 데에 좀 이렇게 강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괜찮아요. 강한 일을. 뭐 군검경을 이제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데, 뭐 의사라든지, 어, 그런 일에 종사하면은 오히려 괜찮다. 괜찮고, 또 다른 한편으로 또 남편이나 내가 아주 그 사회생활에, 직장 일에 그냥 막 뭐, 그냥 그 워커홀릭이라 그러죠. 막 직장 일에 빠져가지고 막 장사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 많잖아요. 아침에 출근해가 막 밤 늦게까지 하잖아. 그래가 막 열두 시, 밤 열두 시나 열두 시 넘어서 집에 오고 이런 분들 많잖아요. 그럼 쉬지도 않고 또 이래. 어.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막 그런 식으로 또 빠지면은 오히려 부부관계가 좋다. 괜찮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둘이서 이제 가게를 하는데 부부가 같이 하는데 둘이서 그 가게에 그냥 목숨 걸고 하잖아요. 목매달고. 그런 경우에 오히려 괜찮다. 어. 남편이, 어, 믿음직스럽죠. 어. 뭔가 어려운 일이나 이런 게 있을 때 남편이 비켜봐, 내가 할게. 해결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죠. 네. 자, 그 다음. 음. 자, 오월. 자, 오월생은 이제 오월에 태어난 여자분들은 이제 사월이랑 좀 비슷한데, 그래도 여기는 남편이 좀, 음, 뭐야, 합리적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사월에, 여기다 쓰니까 이제 일지 같네. 만약에 이제 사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좀 억지 쓰는 게 있어요, 이 남자가. 그러니까 사월에 태어난 여자분들은 결혼하고 나면은 내 남편 되는 사람이 좀, 그죠? 어떨 적에 막 뻥도, 뻥도 좀 세줘요. <laughs> 뻥이요! 뻥이요! 뻥도 좀 세고, 어? 억지도 잘 부리고, 대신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호탕하고, 이런 것도 있죠. 어. 그리고 자기가 한번 이거다 그러면 죽어도 이거야. 백이 없어. 빠꾸가 없어요. 이거야. 어, 자존심 때문에. 나중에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알면서도 자존심 때문에 <laughs> 안 꺾어. 이런 게 있는 반면에 여기는 좀 뭐 합리적이죠. 합리적. 사람이 합리적이다. 오월은. 응? 합리적이다. 그리고 매사에 어, 좀 철저하다. 사람이. 근데 지난번은 어떤 식으로 했지? 나 기억이 안 나. 하도 오래돼가지고. 지난번에 이런 식으로 했었나? 어떻게 했었죠? 인묘진은? 아, 기억이 안 나. 하여튼간에. 자, 합리적이다. 철저하다. 어, 그래서 이 오월에 태어난 여자분들은 결혼하면은 우리 남편과 내 사이에 뭐, 딱, 법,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꼭 이래 뭐 법전을 뒤져야 된다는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다 그런 관계인 거야, 서로가. 어.
너무 뭐 너무 그죠? 비상식적인 어떤 그런 것도 안 되고, 어, 그냥 남편은 남편 역할, 나는 내 역할. 어, 그냥 그거 하는 게, 어, 두 사람 사이에, 어, 맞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것도 이제 갑일간, 뭐 정화일간, 계수일간 다 다르지, 거기서 또 사실 또 차이가 또 나눠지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런 성향을 두 사람 사이에 좀 가지고 있다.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남편이 어떤 남편이냐, 좀, 그러니까 좀 매사에 좀 빈틈이 없고 철저한 남편이다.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 합리적이다. 합리적인데, 합리적이다고 해가지고 융통성이 막 이렇게 크게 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융통성은 별로 없어. 어, 이런 우리가 그 어떤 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테두리 안에서 그 안에서만 이렇게 합리적인 그걸 하는 거지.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다가 상황에 따라서는 중앙선을 침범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하, 난, 하여튼 상황에 따라서 안 그래? 급, 급정거를 해야 될 때도 있고 신호 위반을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돌발 상황에 따라서. 네, 그런 게 이 사람은 그 정도의 융통성은 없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그래서 다른 한편으로는 어, 고지식하다. 고지식하다. 그리고 매사 어, 철저하다. 빈틈이 없다. 그런 기 때문에 어, 좀 답답한 구석이 있죠. 그래서 오히려 오월에 태어난 여자분인데 내가 좀 이렇게 좀 이게 사주가 음? 식상이나 이렇게 재성이 발달한 여자야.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월에 태어난 이런데 남편한테 좀 답답함을 느끼죠. 아, 답답해. 어, 그리고 남편이 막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그릇이 좀 작다고 해야 되나? 막, 어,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괜찮은 남편이다. 남편은 바른 남편이다. 어, 우리 부부관계에 바람 피면 안 되지. 그리고 나는 남자니까 어, 우리 가정에 내가 책임을 져야지. 이런 책임감이 이 둘 다 책임감이 아주 투철한데 오월에 태어난 여자분들이 그래 그 남편이 책임감이 더 투철하다. 더. 여기는 책임감이 있긴 있는데 나중에 하다 하다 안 되면 에이씨 나 몰라 그러고 <laughs> 엎어버린다. 엎어버린다. 여기는 어떻게 해서든 책임지려고 그래. 근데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상황을 완전히 넘어서 버렸잖아요. 완전히 막 빚쟁이가 몰려오고 막 이러다가 이거는 아예 자살해버린다니까. 극단적으로 가면. 그럴 수 있어요. 그 여기는 에이 몰라 이제 나 몰라. 그냥 막 여보 우리 망했다 <laughs> 이러면서 어, 어, 빚짜짜야 이럴 수 있는데 끝까지 막판까지. 여기는 오히려 어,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릴 수도 있다니까. 음. 그 책임감이 어, 그만큼 강하고, 다른 한편으로 뭐 고지식하다. 그리고 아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그런 융통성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확 그 하진 않아요. 어. 그래서 뭐든지 어, 좋다 나쁘다를 이렇게 다 그할 수는 없는 거죠. 어. 이럴 때는 좋지만은 저럴 때는 또 그게 안 좋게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오월생 여자분들은 남편분들이 대체적으로 이런 성향이 있더라. 음? 음. 그래서 어, 사실은 사월생이고 오월생이고 여자분들은 그 남편한테 어, 물론 이제 다른 계절도 똑같지만은 이 사람들은 책임감, 어깨가 무거운 사람들이거든요. 어깨가. 내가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어깨. 그래서 그거를 그 어깨에 짐을 들어주려고 하지 말고, 어, 지가 짊어지는 거 그대로 놔둬, 짊어지게. 어, 놔두되 들어준다고 그걸 그래 자기가 좀 들어, 들어라 하면서 그럴 사람들도 아니고, 대신에 그거를 인정을 해주면은 이분들은 어, 진짜 내 가족을 위해서 어, 불 속이라도 뛰어들죠. 그래서 인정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남편이 뭐 가령 그죠? 뭐 월급이 적더라도 뭐 하더라도 직장에서 승진을 못 하더라도 어? 여보 참 고생 많다. 그래도 자기가 그래 하는 덕분에 나랑 우리 애들이 어, 이렇게 좀 편하게 어? 애들도 학교를 다니고 어, 나도 살림을 살고 이럴 수 있다. 여보 정말 고맙다. 그래주면은 어, 이 사람들은 더 열심히 일한다니까. 더 열심히. 음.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이제 사월보다는 또 이 오월생이 좀 어, 구속하려는 거. 어, 아내를 구속하려는 성향 둘 다 있는데 오월생이 더 강하다. 어, 어, 너 낮에 뭐 했어? 전화했는데 안 받던데. 어, 어, 누구 누구 누구랑 어디 뭐 놀러 갔다가 뭐 카페 가서 차 한잔하고 왔어. 아, 그런 건 이해하는 거야. 본인이 아는 사람이니까. 모르는 사람 나오면 그 사람 누군데? 하면서 꼬치꼬치 캐묻는 거죠. 뭐 아는 사람인데 언제 언제부터 알게 됐는데? 하면서 꼬치꼬치 캐묻는 거죠. 어, 그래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병이 생길 수도 있죠. 의처증 어, 있는데 둘 다 그런 성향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조금 더 강하다. 음.
그런 사이다. 자, 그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마음 편하게 어, 볼 수 있는 사실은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이 채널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미월, 축월을 같이 가겠습니다. 미월, 축월. 미월생, 축월생은, 축월생 여자들은 우리 남편이, 어, 어, 물론 이제 뭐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내가 바라면은, 내가 바라면은 우리 남편은 내가 뭐 좀 해달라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 남편은 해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거를 내 뜻에 맞춰가지고. 아까 이제 사월생 같은 경우는 일방적으로, 어? 이 지금 여자 이야기예요. 내가 남편에 좀 따라줘야 되는 그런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남편이 내 의견을 따라주려고 뭐 백 퍼센트 따라준다고 하긴 그랬죠. 왜냐하면 남자라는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보다는 어쨌든 상대적으로 좀 더 권위적이잖아요. 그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만, 하지만, 어, 우리 남편은 될 수 있으면 내 의견에 맞춰주려고 하는 사람이다. 어, 물론 이제 불평불만을 할 수 있지. 틱틱거리고, 아이고, 진짜, 어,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말이야. 하, 내가 한데 이것까지 또 내가 해줘야 되고, 막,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여보, 너 피곤하니까 자기가 밥상 좀 차려가지고 좀 줘. 그러면 이 미월생, 축월생 여자들은 이제 남편한테 그런 요구를 하면은 남편이 틱틱거리더라도 해준다는 거야. 라면이라도 끓여서 준다는 거예요. 나한테. 그리고, 어, 어쨌든, 뭐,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남편들이죠. 나를 위해서. 그래서, 근데 이게 다른 한편으로는, 어, 이게 있어. 이제 내 남편이 나를 위해서, 나, 그러니까 본인은 그걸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사람이, 어? 흔한 거는 잘 모르잖아. 고마운 줄. <laughs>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아. 잘 모르. 근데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보기에, 야, 너 집에 남편은, 야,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야, 어? 밖에서 저 친구들이랑, 어, 술 마시다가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여보 와서 나 좀 데리러 와. 그러면 남편이 차 끌고 오죠, 데리러. 모시고 다시 또 집으로 가고. 어, 그래서 해준다. 그런 걸 고마운 걸 잘 모르죠, 여러분들이. 음. 그렇더라. 근데, 아, 그렇지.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또 뭐가 있냐면요, 잔소리가 있어요.
아까 이제 오월생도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여기 축월생, 미월생도 잔소리가 있어요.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응? 사월생도 그렇죠. 예. 사오미 축월생에. 어. 근데 미월생은 내 의견대로 될 수 있으면 맞춰주고 들어주고 하지만 또 뭐 하면서 뭐 잔소리가 있는 거지. 잔소리가. <laughs> 그래서 실컷 해주고도 나한테, 여자 입장에서 내한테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거야. 우리 남편이 내한테 잔소리를 했어서. 음? 음. 그리고 나를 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여자분이 굉장히 아까 이제 뭐 재성이나 식상이나 이런 게 발달한 사람이다. 그런 경우에는 답답한 거예요. 우리 남편이 어, 좀 답답한 사람이야. 그리고 내 발목을 잡는 것 같아. 발목을 잡는다는 건 나를 좀 구속하려는 것 같다고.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내가 남편한테. 음. 그래서 어, 우리 남편은 내 의견에 잘 따라주고 내한테 잘 맞춰주고 좀 가정적인 남편이죠. 가정적인 남편, 애처가 어, 밖에서 보기에는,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그렇게 보일 수 있는 남편인데 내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다. 내가 좀 우리 남편이 내 가지, 가지, 어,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안 놔준다. 내 좀 친구들이랑 저 삼 박 사 일 좀 여행 좀 갔다 오고 싶은데, 아, 그 친구들 누군데, 어디 갈 건데, 그 친구들 연락처 요 다 적어줘. 어? <laughs> 그래서 막 이래 될 수 있으면 안 보내려고 막 하는 그런 게 있죠. 아니면 이제 따라올 수도 있어요, 남편이. 음. 그래, 가. 가는데 내가 운전해 줄까? 그러면서 이러면서 따라올라가 그러지. 아, 씨, 오지 마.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맨날 전화하죠. 지금 어디야? 뭐 하고 있어? 어, 잘, 어, 그래. 재밌게 놀아. 그래, 끊고. 또 몇 시간 지나면 남편이 또 전화 오죠. 내가 어디야? 뭐 해? 어, 그래. 어, 심하면은 한밤중에 남편이 찾아올 수 있다니까. <laughs> 진짜 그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라. 어. 음. 그래서 다 좋은 장단점이 있더라. 음. 해서 자, 축월, 미월까지 봤습니다. 다음에 음, <clears throat> 신월, 유월, 사오미, 신유, 신월, 유월 하면 됩니다. 여러분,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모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